안녕하십니까. 와이비에스 뉴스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국가적 위기에 처했을 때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여 금식하며 회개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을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구원하셨습니다. 나라를 위해 기도했던 이스라엘 백성처럼 국가적 혼란과 어려움 속에 빠져있는 대한민국을 위해 연세가족이 모여 기도에 힘쓰고 있습니다. 유아라 기자입니다.
했는데 이 영장에 대해 참여 그리고 지휘했거나 또 중요한 임무를 수행한 경우에는.
계엄 선포 및 헌정사상 초유의 현직 대통령에 대한 체포, 북한이 대량 살상 무기를 가지고 위협하는 위기 상황의 행정부 마비로 인한 안보 불안 등 감당하기 어려운 충격과 혼란을 경험하고 있는 대한민국.
북한이 잇따라 미사일 도발을 하며 한반도의 긴장을 높이고 있습니다. 오늘 도발 수위를 조절해 미사일이 미명령 괌
지난 일월 십이일 사부 예배에서 윤석전 담임 목사는 성령의 감동으로 나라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고 연세가족이 나라를 위해 기도할 것을 애타게 당부했습니다. 말씀을 들은 연세가족은 각 기관 및 부서별로 다양한 방법과 모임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전도회는 이십사 시간 릴레이 기도를 일월 십삼일부터 십팔일 자정까지 목양센터 사 층 중보기도실에서 진행했습니다. 하루에 두 시간씩 기간별로 바통을 이어가며 나라와 민족을 위해, 주의 사자를 위해, 이천이십오 년 동계성회를 위해 애절하게 기도했습니다. 또한 팔십삼 여전도회는 목양센터 사백십육 호에서 모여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무릎 꿇고 한 손에는 아이를 안고 자유롭게 신앙생활할 수 있는 나라에 살고 있음에 감사하지 못한 것을 회개했습니다.
와서 나라를 위해서 이제 기도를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제 그게 나와 내 가정을 위한 기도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또 기관에서도 함께 기도 제목도 나누고 합심으로 기도하다 보니까 신앙생활 이렇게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이 나라가 얼마나 감사한 건지 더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자유한 이 나라에서 신앙생활 끝까지 승리할 수 있도록 끝까지 기도하겠습니다.
청년회에서는 국가관이라는 주제로 일월 십칠일 안디옥 성전에서 세미나 및 기도회를 진행했습니다. 강사인 김정희 간사는 현재 대한민국의 심각한 상황들을 전하며 구체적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청년들은 강의를 통해 긴급한 나라의 상황들을 알고 주님께 두 손 들고 애타게 기도했습니다.
연세가족은 저녁 기도회 시간에 예루살렘 성전으로 모여 두 시간씩 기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혼란한 대한민국이 조속히 안정을 찾고 법과 원칙에 따라 공의가 이루어지며 신앙생활을 보호받을 수 있는 나라가 되도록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지난 시간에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지 못했던 기도하지 못했던 모습을 어, 회개하면서 또 이제라도 진짜 나라를 어, 지키고자 하는 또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해야겠다고 어, 많이 생각이 들어서 또 오늘도 기도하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저 나라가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다는 거를 생각으로 알고 있는데 막상 이런 이제 시국을 닥치다 보니까 어, 그동안 평온할 때 얼마나 음, 막연하게 음, 그렇게 평온하게 살았는지 또 반성하면서 어, 애절하게 기도하려고 합니다.
한번 나라 민족 위해서 애타는 마음으로 또 우리 담임 목사님 그 심정 조금 헤아리면서 정말 백분지 일, 천분지 일도 안 되지만 그 마음 헤아리는 마음으로 부르짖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선진들의 목숨을 건 기도로 지켜낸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안에서 수많은 선교사를 파송해 복음을 전하는 나라로 계속 쓰임받도록 기도에 힘써 나라를 지켜내고 신앙을 지켜내는 연세가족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와이비에스 뉴스 유아라입니다.
청소년기는 올바른 가치관을 정립해 자신을 만들어갈 중요한 시기이면서 자칫 세상 유행에 휩쓸려 세월을 낭비할 수도 있는 과도기이기도 하죠. 이 시기의 소중함을 알아 하나님의 귀한 작품으로 만들어지길 사모하는 연세 청소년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중고등부 동계성회 소식 홍진희 기자가 전합니다.
성회 당일 학생들이 짐가방과 캐리어를 들고 접수처에 줄지어 서 있습니다. 스스로 휴대폰을 반납하고 교회 내 숙소를 사용하며 말씀을 통해 주님께서 주실 은혜를 기대함으로 성회에 임했습니다. 특별히 동탄성전에서도 은혜 받기를 사모하며 중고등부 학생 총 스물네 명이 참석했습니다.
정말 주님을 뜨겁게 사랑했던 첫사랑을 회복하고 싶어서 싶은 마음으로 왔습니다.
중고등부 동계성회가 지난 일월 이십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총 삼 일간 연세중앙교회 비전교육센터 백일 호 예배실에서 진행됐습니다. 예수의 피와 성령으로 세상을 새롭게 하라 라는 성회 주제처럼 다음 세대의 그러한 사람으로 내가 만들어지리라 다짐하며 나를 변화시켜 주실 주님께 진실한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이번 중고등부 성회 설교를 맡은 교육국장 구희진 목사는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본문을 중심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하나님과 부모님의 사랑을 받고 자라나야 할 청소년기, 세상의 사랑을 원하는 것은 곧 음란이고 자신의 인생을 망치는 길이라며 회개를 촉구했고, 나 자신을 세상 것이 아닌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갈 것을 주님 심정으로 간구했습니다.
말씀을 들은 학생들은 음란에 빠져 세월을 낭비한 죄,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여 영적으로 간음한 죄 등을 들은 말씀 앞에 낱낱이 회개했습니다. 집회 중간 부서별 특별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중등부는 위기의 국가 상황 속 어떠한 사명을 가지고 살아야 할지 전하는 국가관 특강, 고등부는 찬양하고 또래 친구들과 받은 은혜를 함께 나누는 간증 찬양 집회를 진행했습니다. 성회 마지막 날 삼 일 예배에 윤대곤 총괄상임 목사가 신명기 오 장 십오 절 본문을 중심으로 복주어 거룩하게 하신 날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 진정한 복과 안식을 주시기 위해 하나뿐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그 사실을 알았다면 예수님이 부활하신 주일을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지키며 살아가야 한다며 주님 심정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말씀을 들은 중고등부 학생들은 주님이 부활하신 귀한 주일을 거룩히 지키지 못하고 종교 생활하며 그저 철없이 보내왔던 죄 등을 들은 말씀 앞에 낱낱이 회개했습니다.
주님보다 세상을 사랑할 때 내가 기도 모임을 나올 수 있는 자리임에도, 기도 모임을 나올 수 있는 시간임에도 핸드폰에 빠져서 또 인스타나 에스엔에스에 여러 가지에 빠져서 어, 아 오늘은 그냥 기도 모임 안 가야겠다, 아 그냥 놀자 하면서 하루하루를 허비하며 살아왔습니다. 짐승보다 못했고 벌레보다 못했던 더럽고 추악했던 나였는데 주님께서 그 사랑하다는 이유 하나로 그 저주의 나무 십자가에 달리신 게 너무나도 감사해서 내가 사랑, 나도 이제 주님 사랑하니까 그것을 가지고 계속해서 울면서 주님께서 죄송하다고 또 나를 다시 만나주신 것에 감사하다고 회개했었습니다.
성회도 많이 참석했고 막 삼 일 예배, 금요철야, 뭐 주일도 일 부부터 오 부까지 다 드리고 말씀 많이 들었으니까 또 기도도 평일에도 하니까 나 이 정도면은 신앙생활 잘하고 있겠지. 뭐 이제 죄도 별로 안 짓고 뭐 지어도 맨날 기도하니까 회개됐겠지 생각도 했었는데 말씀을 통해서 내가 교만하구나 라는 걸 깨닫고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면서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성회에 은혜 받은 중고등부 학생들이 들은 말씀을 품고 세상이 감당치 못할 사람들로 만들어져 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한 다가올 미래 세대, 영혼 살리는 일과 기울어져가는 나라를 살리는 일, 그리고 각자의 부르신 자리에서 예수의 향기를 나타내는 일에 귀히 쓰임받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와이비에스 뉴스 홍진희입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초등부 겨울성경학교가 함께 가자 천국잔치라는 주제로 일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진행됐습니다. 교육국장 구희진 목사는 거룩하고 말씀에 순종해야 천국에 갈 수 있다고 설명하며 마귀의 속아지었던 죄를 예수님의 보혈로 회개하고 주님의 신부가 되자고 애절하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오후 시간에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초등부 연합으로는 미디어의 실체를, 각 학년별로는 천국을 찾아서 십계명 만들기 등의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성경학교를 통해 모든 학생이 하나님이 크게 쓰시는 일꾼으로 세워지길 소망합니다. 유아유치부 겨울성경학교가 지난 일월 십팔일부터 십구일까지 비전교육센터에서 열렸습니다. 교육국장 구희진 목사는 어린이들이 짓는 죄를 구체적으로 나열하며 지은 죄를 회개하고 예수의 피로 깨끗해져야 천국에 갈 수 있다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말씀을 들은 아이들은 마귀에게 속아 지었던 죄를 눈물로 회개했고 예수님의 순결한 신부가 되겠다고 손을 들어 고백했습니다. 이후 레크리에이션과 복음 과일꼬치 만들기, 복음킹 버거 만들기 등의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며 말씀 따라 순종하는 유아유치부가 되길 소망합니다.
새 생명 허락하신 날 향한 주님의 은혜, 놀라운 주님의 놀라운 주님의 사랑, 삶의 문제 모든 것을 고백하며 날 안아주시는 주님, 날 안아주시는 주님, 한없는 주님의 사랑 나 찬양하네. 나의 믿음 주께 드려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설날 축복대성회는 우리에게 주어진 축복의 날입니다. 우상숭배와 세상 풍속에 속지 말고 세상을 이기는 믿음으로 천대의 축복받는 자리, 은혜의 자리에 참석해 믿음을 십 년 앞당기는 기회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나와 내 가정과 이웃과 교회가 살고 건강하게 신앙생활하기 위해서는 나라가 바로 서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안녕 질서를 위해 함께 모여 기도하길 원합니다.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의 영육 강건함을 위해서도 간절하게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 모든 사역 우리 주님이 하셨습니다. 우리 교회와 연세가족을 사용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